인터넷에는 정보가 차고 넘칩니다. 하지만 비전공자들은 인터넷에서 좋은 정보를 찾는 것부터 어렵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보가 잘 정리되어 있는 사이트는 비전공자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학습에 도움이 될 만한 무료 사이트 몇 개를 추천하겠습니다. 동영상 강의는 짧은 시간에 양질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유튜브에도 좋은 강의 영상이 많지만 이런 강의 영상을 따로 모아놓은 사이트도 있습니다. 영어에 어려움이 없다면 코세라를 추천합니다. 유대시티나 유데미에도 좋은 강의들이 많지만 유료입니다. 하지만 한국인인 이상 영어보다는 한국어가 익숙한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국내에도 동영상 강의를 모아놓은 사이트가 많은데 그중 강의가 가장 많은 곳이 바로 인프런입니다. 인프런에는 유료 강의도 있지만 무료 강의도 많습니다. 배우고 싶은 분야를 검색해보면 대부분의 경우 강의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비슷한 사이트로는 프로그래머스나 구름이라는 곳도 있습니다. 모르는 것이 생겼을 때 주변에 물어볼 사람이 없다면 인터넷 커뮤니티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생활코딩이라는 국내 사이트가 있습니다. 비전공자를 위한 코딩 교육 사이트인데요. 웹사이트도 있고 유튜브 채널, 페이스북 그룹도 있습니다. 이 중 제가 추천하는 것은 페이스북 그룹입니다. 생활코딩 페이스북 그룹은 활동이 아주 활발합니다. 현직 개발자, 개발자 지망생, 비전공자 등 구성원이 다양하고 질의응답이 아주 활발합니다. 혹시 궁금한 게 있다면 생활코딩 페이스북 그룹에 질문글을 올려보세요. 터무니없는 질문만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 친절하게 답변해 줄 겁니다. 혹시 파이썬을 공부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Jump to Python이라는 사이트를 추천합니다. Jump to Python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되고 많이 팔린 파이썬 책입니다. 요즘은 워낙 좋은 책들이 많이 있어서 이 책이 최고로 좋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변함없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이 책은 위키독스라는 사이트에 모두 무료로 공개되어 있습니다. 프로그램 만들면서 파이썬 관련해서 검색하다 보면 자주 만나게 되는 사이트입니다. 설명도 쉽게 잘 되어 있는 편이니까 즐겨찾기에 추가해두면 좋습니다.